안녕하십니까. 음, 여러분의 진로 코치 이영대 박사입니다. 어, 이천이십이 학년도 대학 입시에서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유월 모의고사입니다. 유월 모의고사에서 점수가 어떻게 나오냐에 따라서 수시로 볼 것이냐, 안 그러면, 어, 수능 점수가, 모의고사 점수가 잘 나오면 정시로 볼 것이냐를 어, 결정하는 매우 중요한 것입니다. 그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어, 사월 오일부터 사월 십오일까지 유월 수능 모의고사 원서 접수를 합니다. 이 모의고사를 어, 꼭 좀 재수생도 포함해서 꼭 좀 보셔야 여러분들이 음, 어떻게 할 것이냐를 결정하는 중요한 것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유월 모의고사는 유월 삼일 날 실시됩니다. 그 시험에 대해서 유월 모의고사에 대해서도 좀 더 자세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먼저 유월 모의고사를 보는 목적이 뭘까요? 목적. 목적은 일단 그 출제하는 입장에서는, 어, 그런 것도 있겠지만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는, 어, 그 수험생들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유월 모의고사에 따라서, 어, 어떻게 하느냐, 그것을 볼 수 있겠습니다. 수시를, 수시냐 정시냐를 결정하는 중요한 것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그러면 시험 대상은 누구냐 하면요, 일단 고삼, 재, 재학생, 졸업생 또는 이와 동등 검정고시 등 어떤 그런 시험을 본 사람이 되겠죠. 어, 중증 시각장애자라든지 이런 장애자에 대해서는 또 수험생으로 이렇게 시험 편의를 제공합니다. 국어, 수학, 영어, 한국사, 어, 그 다음에 탐구 영역, 제이 외국어, 한문 등 육 개 영역에서 시험을 보답니다. 이것은, 어, 또 하나 중요한 게 뭔가 하면 한국교육과정평가원에서 수능을 출제하지 않습니까? 그 한국교육과정평가원에서 수능, 어, 유월 모의고사를 출제함으로 굉장히 그 어떤 수능의 경향을 알 수 있다는 면에서 매우 중요한 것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
한국교육과정평가원에서 출제하고, 어, 문제 답지를 인쇄하고 배송하고 답안지를 회수하고 채점하고 성적 통지하고 또 학원에서도 시험을 볼 수 있는데 학원의 원서 접수라든지 이런 것을 총괄적으로 하는 게 한국교육과정평가원이고, 그래서 여러분들이 학원에서 어떤 학원에서 이 그 유월 모의고사를 볼 수 있는지 여부를 여러분들이 확인하시, 재수생의 경우에서는 모교에 가서도 신청이 할 수 있겠, 시험을 볼 수 있겠지만 이 학원에서도 볼 수 있습니다. 문제 유형은 어, 홀수, 짝수, 이제 수능을 볼 때는 이제 일 열은 홀수고 이 열은 짝수고 이런 식으로 어, 수능의 부정 방지를 하기 위해서 그런 식으로 하는데, 어, 그런 것 없이 단일 유형으로 출제하고, 그 다음에 객관식, 어, 수능이 전부 객관식이지 않습니까? 듣기, 말하기, 그 다음에 단답형 문항의 모든 정답은 답안지에 해당 난에 표시된다 해서 어, 시험이 아까 국어, 수학, 영어, 한국사, 그 다음에 탐구 영역, 사회과학, 직업 탐구 영역, 그 다음에 어, 제이 외국어, 한문 이렇게 여섯 과목을 본다고 했습니다. 그래서 어, 여덟 시 십 분까지 입시를 해야 되고, 물론 어, 재학생의 경우에서는 현재 그 재학하고 있는 학교에서 보고, 재수생의 경우에는 모교에 가서 보는 경우도 있고 학원에 가서 보는 경우도 있는데, 여덟 시 십 분까지 입시를 해서 여덟 시 사십 분부터 열 시까지 국어, 그 다음에 이십 분 휴식하고 수학 열 시 반부터 열 시 십 분까지 하고 중식하고, 그 다음에 영어 한 시 십 분부터 두 시 이십 분까지, 그 다음에 이십 분간 휴식을 한 다음에 한국사, 한국사에서는 두 시 오십 분부터 그 다음에 한국사와 탐구 영역을 같이 봅니다. 그래서 한국사는 열네 시 오십 분부터 십오 시 이십 분까지 삼십 분 동안, 어, 보도록 하며, 문항은 이십 문항입니다. 국어는 사십오 문항, 수학 삼십 문항, 영어 사십오 문항, 그 다음에 한국사 이십 문항인데 삼십 분, 그 다음에 한국사 영역의 문제와 답지를 해소한 다음에 탐구 영역 문제와 답지를 배부합니다. 십오 분 동안. 그런 다음에 예, 탐구 영역에서 뭐 이십 문항인데, 어, 그 삼십 분 동안 봅니다. 그 다음에 탐구 영역, 어, 시험문 과목을 해소하고 탐구 영역 두 번째로 봅니다. 사회과학 직업 탐구 영역에서 이십 문항을 삼십 분 봅니다. 근데 여기서 올해 수능에서 바뀌어지는 게 뭔가 하면 탐구 영역에서, 아, 직업 탐구 영역에서 과거에 에, 농업, 공업, 뭐 상업 계열의 각각 두 과목이었다면 올해부터는 아, 한 개 공통 과목과 이렇게 바뀌었습니다. 어, 그런 것이 있겠고요. 그 다음에 제이 외국어를 삼십 문항인데 사십 분 동안 보겠습니다. 그래서 시험 범위, 시험 범위에 대해서 이비에스아이에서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. 이비에스아이에서 고삼의 경우에서는 시험 범위가 음, 화법과 작문, 문학, 독서, 언어와 매체는 어, 좀 나오고, 수학의 경우 수학 일은 전범위, 수학 이도 전범위, 확률과 통계, 확률, 그 다음에 미분법, 그 다음에 평면 벡터 이렇게 범위가 있습니다. 범위가 있고, 영어 공통 전범위, 영어 일, 이, 그 다음에 한국사 어, 있고, 그 다음에 이 과학탐구, 사회탐구 영역별로 이렇게 범위가 이렇게 에, 되고 있습니다. 이 범위에 대해서는 밑에 이렇게 다시 나오는데요. 범위가 없나요? 범위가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고이, 고이의 범위, 그 다음에 고일의 범위 이렇게 나옵니다. 신청은 재학생의 경우에는 재학 중인 고등학교, 졸업생의 경우에는 출신 고등학교 또는 학원에서 봅니다. 검정고시 합격자 등 출신 없는 학교에서는 주소지 관할 교육청 또는 학원에서 지원 가능한 학원 및 서는 어, 시험 공고시 홈페이지를 참조하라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어, 응시 수수료는 만 이천 원입니다. 만 이천 원. 예, 각각 이렇게 아까 앞에서 말씀드렸죠. 유월 삼일 날 어, 수능 시험을 보고요. 유월 삼일 날 시험을 보게 됐고, 그 다음에 고삼, 고이 또 볼 수 있고 그렇습니다. 만 이천 원입니다. 만 이천 원. 그 다음에 가상계좌로 입금하여야 됩니다. 가상계좌로 사월 십구일까지 입금해야 되고, 음, 학원에서도 볼 수 있으니까 이, 어, 신청 가능한 학원에 대해서는 미리 알아야 됩니다. 근데 이 학원의 경우에서는, 어, 그 학원이 정원이 있기 때문에 어, 자기가 원하는 학원에서 미리 신청하지 않으면 볼 수가 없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그래서 사월 십오일까지 원서 접수고 유월 삼일 날 시험 보고 그 다음에 유월 삼십일 날 어, 성적이 통지됩니다. 이 성적을 기초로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그, 어, 수시를 계속할 거냐, 안 그러면 수능을 가지고 정시로 볼 거냐, 이런 등등을 결-, 물론 수시가, 어, 여섯 가지가 필수사항은 필수지만 그래도 나는, 어, 상담을 하다 보면 나는 정시에 올인하겠다 하는 그런 사람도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것을 아셔야 되고, 어, 특히 그, 이 아직 그, 특히 요즘은 대학이 코로나 때문에 예, 출석 수업을 하지 않기 때문에 예, 반수를 하는 학생들도 상당수가 이렇게 지원을 할 것으로 생각됩니다. 과거에는 유월 모의고사, 구월 모의고사 틀렸거든요. 유월 모의고사에서는, 어, 대학생들이 반수하는 학생들이, 어, 이 모의고사를 안 본 경우가 많았지만 이번의 경우에는 모의고사를 보는 경우가 많아지리라고 예상됩니다. 뭐 가상계좌로 사월 십구일까지 입금해야 되고 만 이천 원이고요. 그 다음에 검정고, 이, 이 검정고시 질문도 있는데요. 제일 회 검정고시 접수자를 포함한다. 이천이십일 년도 제일 회 검정고시 접수자를 포함한다고 합니다. 그래서 여기에 대한 질문이 많이 있습니다. 검정고시 지원자를, 어, 포함하냐 안 하냐. 요게 이제 질문이 많이 들어온대요. 그래서 여기 질문이 검정고시 접수자도 포함한다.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검정고시 접수자도 포함한다. 고등학교 삼 학년 등 대상으로 볼 때는 이렇게, 이렇게 고등학교 삼 학년 재학, 졸업생 또는 재학생 이렇게 됩니다. 그런 가정이 있습니다. 여덟 시 십 분까지 입실해야 된다고 말씀드렸고요. 이제 과목 국어, 수학, 영어, 그 다음에 한국사에서 그 다음에 탐구 영역, 원래부터는 이 탐구 영역이 이렇게 바뀐다고 그랬죠. 탐구 영역. 탐구 영역에서 여러분들이 탐구 영역이 바뀌니까 여러분들이 이 특히 직업 탐구, 그 다음에 사회, 과학, 이 탐구 영역이 바뀌거든요. 그래서 그런 것을 고려하셔야 됩니다. 고려하셔야 됩니다. 그것을 그래서 또 이 수능에서는 실제로 이것을 이 한국사하고 탐구 영역 이것을 잘못해가지고 부정행위로, 부정행위자로 간주되는 경우, 경향도 있거든요. 그죠? 한국사, 그 다음에 이거, 이것을 이렇게 순서대로 해야 되는데 그 자기 마음대로 하다 보면 이 부정행위자가 될 경우도 있습니다. 그런 경우도 여러분들이 고려하셔야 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그 범위에 대해서는 이비에스에 잘 나오거든요. 이비에스, 어, 수능 이 범위에 대해서는 여기 여러분들이 이비에스에 여기 들어가 보시면, 여기 보시면 이제 이렇게 나옵니다. 어, 이 고등학교 삼 학년의 경우는 사월, 아, 유월 모의고사지 않습니까? 어, 그 다음에 고일, 이 같은 경우는 한국교육과정평가원에서 하는 것이 아니고 부산광역시 교육청에서 주관합니다. 그래서 출제 범위를 여기 클릭해 보시면 출제 범위에 고등학교 삼 학년의 경우에서는 이렇게 나오고, 그 다음에 고등학교 이 학년의 경우에서는 유월 모의고사가 부산시 교육청에서 하는 것이 이렇게 나오고, 그 다음 일 학년의 경우에도 부산시 교육청에서 주관해 가지고 이렇게 나옵니다. 그래서 어, 일 학년, 이 학년, 삼 학년 범위가 이렇게 다 나오고 있고, 우리가 관심 있는 삼 학년의 경우에서는 삼 학년의 경우에서는 여기에 이렇게 어, 국어는 어, 일, 이 학년 전범위, 수학도 수학 일, 수학 이, 확률과 통계, 미적분, 기하, 그 다음에 영어 일, 이 학년 전범위, 한국사, 전, 공통은 전범위, 사회탐구 어, 전범위, 그 다음에 물리학에서 물리학 이는 안 보고요. 화학 이도 안 보고, 그 다음에 생명과학 이도 안 보고, 지구과학 이도 안 보고, 그 다음에 직업탐구에서는 어, 직업, 이번에 직업탐구가 어, 안 보군요. 어, 그, 그 모의고사에서는 안 보고, 제이 외국어, 어, 제이 외국어 및 한문도 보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, 어, 이번, 어, 이번, 어, 유월 모의고사는 전범위, 제이 외국어 전범위, 그 다음에 직업탐구도 전범위, 이렇게 유월 모의고사에서 전범위, 국어, 공통, 수학, 그래서 요 범위를 여러분들이 좀 아셨으면 좋겠습니다.
여기 이비에스아이에 가면 여기 수능 유월 모의고사 범위가 나옵니다. 범위가 나오고요. 그 다음에 시간표, 어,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것은 예, 일단 사월 십오일까지 접수해야 된다. 그 다음에 재수, 어, 검정고시생은 일 차 원서 접수한 사람도 해당된다. 시험은 유월 삼일 날 본다. 어, 유월 모의고사가 중요한 이유는 이것을 기초로 수시냐 정시냐, 아, 이것을 어, 결정하는 중요한 것이다. 이런 것을 아셔야 되고, 되겠고요. 어, 검정고시생도 볼 수 있고 졸업생도 볼 수 있다. 작년하고 틀려서 올해는 어, 지금 그 코로나십구 영향으로 대학생들도 상당히 유월 모의고사에 많이 볼 수 있다. 그 다음에 각각의 여섯 과목이고, 그 다음에 한국교육과정평가원서하고 학원수도 볼 수 있다. 그 학원에 대해서는 한국교육과정 홈페이지를 참고하라. 그리고 범위에 대해서는 이비에스아이에 잘 나온다. 그 다음에 이 학원수도 볼 수 있고요. 시험 과목이라든지 이런 것도 여러분들이 아셔가지고 어, 유월 모의고사를 어떻게 보냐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굉장히 그 한국교육과정평가원에서 출제하는 양식을 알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또 그 수시냐 정시냐를 결정하는 아주 중요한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좀 어, 신경을 썼으면 하는 차원에서 어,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.